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내가 하는 일들 속에서 또한 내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흐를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고린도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어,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아멘. 네, 우리 바울의 구체적인 그 결혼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어, 어제 바울에게 있어서 결혼은 꼭 해야 하는 것도 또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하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에게 중요한 것은 사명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갈수록 태산입니다. 오늘은 이혼에 대한 여러 경우의 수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나온 말씀들을 이렇게 문자적으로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어, 위험합니다. 왜 이러한 말씀들이 나왔는지 그 배경을 알아야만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시대는 주님께서 곧 재림하실 줄로 그렇게 믿었습니다. 어, 자신들이 살아생전에 하늘로 올라가니 가족을 이루어 사는 것 자체가 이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 환난과 박해의 시대에 가족이 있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활동에 제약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바울이 자신이 책임져야 될 자녀들이 있고 또 아내가 있으면 어떻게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 그렇게 가족들 이렇게 나 몰라라 하고 방치하는 것도 이건 옳지 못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당시 사회는 철저한 가부장적 사회였습니다. 아, 오늘 말씀이 이혼 문제를 다루고 있지만 우리가 한 번만 좀 생각해 보면 아내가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할 수 없던 시대입니다. 아, 이혼은 남자 쪽에서 일방적으로 여자를 버릴 때에만 아, 발생했습니다. 어, 아무리 남편이 아내를 폭행하고 어, 술과 노름에 빠져서 가산을 탕진하고 심지어 첩을 집에 데려다 앉혀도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 집을 나간 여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감히 남편을 버린 여인네라는 꼬리표가 붙으면 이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이건 뭐 바울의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 역시 불과 뭐 한 세기 전만 해도 이런 비슷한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변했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혼이 더 이상 큰 족쇄가 되지 않습니다. 여성의 인권이 그만큼 성장한 측면도 있고 또 사회적인 복지와 일자리가 많아져서 이혼을 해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이혼이 죄라고 보기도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결혼과 이혼 문제에 있어서 바울의 시대와는 완전히 달라진 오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또 적용해야 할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앞선 그 결혼 문제처럼 이혼 그 자체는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든 어, 참으면서 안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혼했다고 해서 죄도 아니고 이혼 안 했다고 비난받을 이유도 없습니다. 저는 십오 절 마지막 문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남편 때문에 혹은 아내 때문에 삶의 평화가 산산이 조각나 버리면, 그리고 도저히 회복될 기미가 없으면 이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반대로 둘 사이가 갈라지는 것이 함께 사는 것보다 더 파괴적이라면 어떻게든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도 이렇게 표면적으로는 갈라지지 말라, 버리지, 버리지 말라 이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하지만 만일, 혹 이런 표현들 역시 나옵니다. 즉 어쩔 수 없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을 바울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화평 중에서 우리를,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고 그 주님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결혼입니다. 남편과 아내로 사는데 아내가 믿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아내를 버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벌어졌구나, 우리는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부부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쪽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이렇게 마찰이 생겨납니다. 종교관이 맞지 않으면 같이 살기가 힘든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갈라서는 경우들이 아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좀 이렇게 순수한 편이고 어떤 종교적인 우월성으로 인한 갈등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배우자가 진리를 모른다는 안타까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진리를 알고 나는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감사함이 점차 교만함과 우월감으로 바뀌면서 상대방에 대한 감정이 안타까움에서 한심함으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입니다. 배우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렇게 되면 이 둘 사이의 관계는 당연히 좋아질 수 없습니다. 어, 저희 교회에도 이렇게 배우자가 아직 이렇게 믿음을 갖지 못한 상태로 혼자 외롭게 믿음 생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십사 절의 말씀을 이렇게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를 통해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않는 아내가 믿는 남편을 통해 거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한심하다고 방치해서도 안 됩니다. 그 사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품어낼 수 있는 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아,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자들입니다. 이웃을 거, 거룩하게 물들이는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당연히 적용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주님의 평화와 또 거룩함을 물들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주님의 평화와 또 거룩함을 물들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에 대한 포기 또 방치 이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 영혼을 품어낼 수 있는 큰 사람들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